자, 다시 5번. 그것은 가족의 사진첩과도 약간 비슷하다. 아마도 여러분이 태어났을 때 여러분의 부모님은 사진을 많이 찍었겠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그들은, 부모님들은 가끔 사진을 찍었고 때로는 바빠져서 사진 찍는 것을 아예 잊어버렸을지도 모른다. 자, 우리 중 우리 인생에 완전한 사진 기록을 가진 사람은 있다, 없다? 거의 없다.
없다.
모든 순간을 다 사진을 찍어 놓지는 않잖아. 화석이 그것과 비슷하다는 얘기야. 이해돼? 모든 생명체들이 다 화석화된 건 아니야.
네.
그러니까 그것만 믿으면 안 된다는 얘기다. 8번. 화석이 바로 그것과 같다. 때때로 여러분은 과거에 대한 매우 명확한 그림을 가지지만 다른 때에는 큰 공백들이 존재하고 여러분은 그것들이 무엇인지 인지할 필요가 있다. 그러니까 마지막 얘기 뭔 얘기냐면 사진첩 봤을 때 굉장히 중요한 순간이지만 안 담겨 있을 수 있는 거야. 그렇다고 그 순간이 나한테 안 중요한 것도 아니고 의미가 없는 것도 아니잖아. 그래 안 그래? 그런 것들까지도 인지할 필요가 있다.
네.
그러니까 화석에 나타나지 않는 것도 중요한 게 있을 수 있다는 얘기야. 화석만 100% 믿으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돼요.
그런 얘기다. 자, 밑에 내용 봐. 화석은 생물들이 특정한 조건 하에서만 화석화되기 때문에 생물들의 다양성을 거의 담아내지 못하므로, 그지? 그 모든 다양한 생물체를 다 담아내지는 못해, 화석이. 그래서 이를 통해 얻는, 화석을 통해서 얻는 정보의 한계성을 인지해야 한다. 자, 그래서 영어로 제목은 The need, 필요인데 무슨 필요? To recognize, 인식하는 필요야. The limit of information, 정보의 한계를 인식하는 필요. 뭐의 한계? Fossil research로부터. Fossil이 화석이야. 화석 연구로부터 얻은 정보가 있을 거 아니야. 그 정보가 limit, 뭐하다? 한계가 있다라는 거. 이걸 recognize, 인식할 필요가 있다. 이 뜻이다. 단어 볼게. Fossil이 화석이고 ize 붙으면 동사가 되거든. 그러니까 화석으로 만들다, 화석화하다 이렇게 되고. 자, diverse, various랑 같은 거야. Various 참. Various, diverse. 다양한. 됐지? Various, diverse. 명사 나온다. 선생님 단어장에는 diversity, variety. 그 다음에 occasion. 이거 지난번에 한번 모의고사 나온 것 같은데 경우 때, occasionally 경우에 따라서 때때로. 그 앞에 했던 모의고사에도 나오는 단어 같다. Notice는 인지하다, 알아차리다. 그 다음에 decompose는 compose가 뭔가 구성하다, 만들어내다인데 de가 붙으면 뭔가 쇠퇴하는, 없어지는 뜻이거든. 그래서 이게 부패하다, 썩다의 뜻으로 쓰인다. 근데 어려운 단어다. 별표 주어졌다. 자, 영어로 가볼게. 듣고 있지? 여보세요?
얘들아.
여보세요?
냉.
대답 좀 해. 자, 1번 간다.
냉.
자, as much as.
아니, 쌤 자꾸 끊겨요.
뭐가 내 소리가?
저는 안 끊겨요.
네.
어떻게 된 거야?
어쩌라고, 지은아.
김예은만 끊기니까 김예은만 추방시켰다 다시 들어오게 해요.
아, 어쩌라고, 지은아.
아니야, 빨리 해.
어, 나갔다 다시 들어와.
그 지금 영상 녹화하고 있어. 혹시 그거 한 거는 다 올려줄 거야.
냉.
자, 일단 집중해 듣자.
네.
자, as much as. 자, 뭐뭐만큼 많이네. As much as, as as. 자, 뭐만큼 많이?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것만큼 많이. By 뭐에 의해서? Examining fossils. Fossil은 아까 화석이라고 그랬고, examine, exam, 시험 보는 거, 검사하는 거. 자, 화석을 조사하는 것에 의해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것만큼, 그만큼 많이. 자, 그 다음 문장. 이건 별로 안 중요하다. 앞부분은. It is가 중요해. 자, it is important. 그것은 중요하다. 자, it이 가주어인 거 알겠니, 얘들아?
네.
응, 그건 중요해. 뭐가 중요해? To remember that. That 이하를 기억하는 게 중요해.
To remember.
자, 그들이 seldom, seldom 아는 사람. 이거 모르면 안 되는데. Hardly, barely, rarely, scarcely, seldom, few, little 진짜 많이 했잖아.
어, 이거 아는데? Rarely, 그거 가끔?
Hardly, barely, rarely, scarcely 거의 뭐뭐 않다, 부정. 이거 모르면 큰일 나.
Seldom.
몰라서 모르면 선생님이 맨날 빼라고 하는데 이거 빼면 뜻이 반대가 되잖아.
그러게요.
그러니까 꼭 알아두라고. Hardly, barely, rarely, scarcely, seldom, few, little. 거의 뭐뭐 않다. 자, 그들은 좀처럼 거의 어쩐다? Entire story를 말해주지는
않는다.
않는다가 돼야 되잖아. 이거 모르면 빼면 말해준다가 되니까 완전히 반대되잖아. 자, 다시.
넵.
이때 they는 fossils다. They가 뭐라고?
Fossils.
잠깐만. 아, 이게 내 노트북이 아니라 내가 지금 작동이 좀 서투르다 지금. 이때 they는 fossils야. 나중에 그 학원에서 내 노트북으로 이쁘게 정리해서 다시 줄 거야. 자, 그것들, 그 화석들이 어째?
네.
전체 이야기를 말해주지는 않는다. 그러니까 완벽하지는 않다 이 얘기야. 알겠지? 자, 이걸 기억하는 게 중요하다.
네.
2번. 자, things. 자, 어떤 것들이네. 이것들은 단지 뭐야, fossilize, 화석화 되는데 under 어디에서? Certain set of condition. 어떤 특정한 세트의 컨디션, 조건에서만, 그 아래에서만 fossilize, 화석화가 된다고. 모든 게 다 화석화되면 완벽할 텐데 어떤 특정 조건에서만 화석화되니까 완벽하지 않다는 얘기를 지금 설명하는 거다, 2번에서.
네.
되니?
네.
그 다음 3번 현대 insect 곤충 기억나?
네.
곤충의 커뮤니티 공동체 사회. 자, 곤충 군집들은 highly diverse. diverse 뭐라고 할까? 중요한 단어인데 다양해.
Diverse. 다양한.
다양한. 자, in tropical forest 열대 우림에서 굉장히 다양해, 곤충들이. 그러나 recent fossil, 자, 최근의 화석 기록이 레코드까지 이게 captures 캡처한다 그랬는데 이거 10분 후에 회의 종료네. 혹시 하다가 끊기면 다시 할 거야.
뭐라고요?
아니, 혹시 하다가 회의가 끊기면 다시 연결할 거라고. 아, 최대한 끝내볼게. 빨리 빨리 봐. 자, 화석 기록은 캡처한다. 저기 little 또 나왔어, 얘들아. Little. Little. 어째? 그 다양성. Diversity도 다양성. 다양성을 다 캡처해, 캡처하지 못해?
해요.
캡처하지 못하지, 얘들아. 어?
네.
그러니까 이 little도 거의 뭐뭐 않다. 아까 seldom처럼. 알았니?
네.
어, little이나 seldom 진짜 중요하잖아. 자, 곤충이 진짜 다양한데, diverse한데, 최근에 fossil record 그 기록이 자, captures little 그랬으니까 거의 그 다양성을 캡처해낸다, 못 해낸다?
못 해낸다.
못 해낸다.
못해낸다.
그 말이야. 여기를 만약에 a little 하면 될까, 안 될까?
안 돼요.
안 되지. A little은 약간의 그랬잖아. A라도 있으니까 약간. Little은 거의 없는. 기억나?
네.
부정이다. 그 다양성을 다 담아내지는 못한다. 화석 기록이. 4번. 자, 많은 생명체들은 are consumed entirely. 완전하게 consumed, 소비돼 버릴 수도 있어.
엥?
완전히 먹혀버릴 수 있다는 얘기야. Consumed 수동태 보인다. 그러니까 다 완전히 없어질 수 있어. 또는 decompose 될 수 있어. 어떻게? 분해돼. Decompose 아까 썩다, 분해되다 있었다. Rapidly 빠르게. 언제? When they die. 그들이 어쩔 때? 그들이 어쩔 때?
죽을 때.
죽을 때.
죽으면 완전히 다 썩어서 없어지거나 아니면 완벽하게 소비되거나 이렇게 할 수 있다고. 알았지? 자, 그래서 자, there may be no fossil record. 자, 화석 기록은 no니까 없다 그랬는데 자, at all for important groups. 뭔 얘기야? 중요한 그룹에 대한 화석 기록이 아예 어쩔 수도 있어. 없을 수도 있다고.
없어요.
그렇다고 화석 기록이 없다고 그 생명체가 없었던 것도 아니고 그 생명체가 중요하지 않았었던 것도 아닐 거 아니야. 이해됐지? 뭔 말 하는지?
네.
자, 많은 생명체들이 다 소비돼 버리거나 아니면 다 썩어버리니까 없어져 버린다는 얘기야. 그래서 어쩌다 중요한 생명체인데도 그 그룹에 대한 화석 기록이 없을 수도 있다는 얘기야. 그 말은 화석 기록은 완벽하지 않다는 얘기가 되네. 5번. 자, it is a bit smaller. 비슷하다. 아, similar. 비슷하다. 뭐랑 비슷해? 가족의 photo 앨범과.
Family photo.
자, 5번은 여기도 삽입 문제 괜찮네. 그래 안 그래?
네요.
삽입 문제 괜찮지 얘들아? 이제 가족과 비유한다. 가족 앨범과. 자, 그 다음 내용 가볼게. 아마도 자, when you were born, 네가 태어났을 때 너의 부모님들은 took lots of pictures. 어쩐다? 사진을 많이 찍었겠지.
사진을 많이 찍었다.
그지? 그러나 over the years, 수년에 걸쳐서 그들은 took photograph, 사진을 찍는데 occasionally, occasionally가 아까 가끔 이 뜻이라고 그랬다.
가끔.
어렸을 때는 많이 찍겠지만 이제 니네가 크면서는 가끔 이따금씩만 사진을 찍게 된다는 얘기지.
네.
그리고 때때로 그들은 got busy, 바빠. 그리고 forgot, 잊어버려. 그 다음에 아주 중요한 거 있다. To take pictures.
To take picture.
이 to부정사 오는 거. 혹시 아는 사람 있어? 알면 1,000원.
Forget이니까
forget 다음에 to부정사 오면 무슨 뜻이라고 그랬어?
잊어버렸다.
에휴, to부정사는 ing 다 올 수 있거든?
네.
근데 ing 왔을 때는 의미가 완전히 달라져. Ing는 과거 내용. 과거에 뭐뭐 했던 걸 잊어버리다고. to부정사는 무슨 얘기야?
춤.
미래야, 미래. 뭐뭐 할 거를 잊어버리다야. 그러면 여기서 내용상 생각해봐. 부모님들이 너무 바빠서 사진 찍었던 걸 잊어버리는 거야? 사진 찍을 걸 잊어버리는 거야?
찍을 걸.
그렇지.
걸.
그러니까 자, ing 나오면 되겠어, 안 되겠어?
안 돼요.
안 되겠지. 지금 과거 내용을 나타내니까 ing 나오면 틀린다. 이거 되게 중요한 문법이다. 알았니?
네.
To부정사 써야지. To take 해야지. Taking 하면 틀린다. 나중에 정리해서 또 줄 거야. 7번. 자, very few of us. 여기도 few 또 나왔네. Few. 극소수. 아주 소수의, few니까 아까도 뭐였어? 거의 없다. 세 개 다 나왔네. Seldom, few, little 지금 세 개 다 나왔어. 자, 우리 중에 거의 없어. Have a complete photo record our life. 우리의 삶의 그 사진 기록을 complete니까 어떤 거?
완벽하게.
완벽한 사진 기록을 가진 사람은 few니까 있다 없다?
적다.
적다도 아니야.
자,
거의 없다야. 부정.
다.
아까 1번에서 seldom, little, few 이거 3개. 요거라도 외우자. Seldom, few, little. 시작. Seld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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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ew, little. 거의 없다.
few, little.
few, little,
부정이야. 부정. not하고 똑같아. 한 번 더 해봐. Seldom,
few, little.
few, little.
Seldom, few, little.
세 개 다 다 나왔네. 이 중요한 게. 이것도 그러니까 a few라고 하면 되겠니 안 되겠니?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 그러면 약간이 있다 하니까 말이 이상해져. A few는 틀린다. 자, 아무튼 완전한 기록을 가진 사람은 아무도 없어. 마찬가지로 화석도 그렇다는 얘기 8번에 나오네. 화석도 그것과 마찬가지다. 자, 8번도 삽입 문제 나올 수 있겠다. 무슨 얘기야? 화석도 어쩌다. 완벽한 화석은 있다 없다?
없다.
없다. 모든 생명체를 다 화석화되지 않으니까 화석도 그것과 마찬가지다. 8번도 삽입 문제 가능하다. 자, 마지막 9번 문장. 자, sometimes 때때로 you get very clear picture of the past. 과거에 대한 분명한 사진을 얻기도 해. 그지? 그지? 그 다음에 while 일단 동그라미 해놓고, 아, 이게 클릭이 안 돼.
네.
While at other times. 자, 분명한 사진도 있어, 인생에서 과거에. 그런데 반면에 at other times 딴 때는 there are big gaps. 뭐가 있다? Gap. Generation gap 하고 단어장에 있는데. 으이구 진짜. Generation gap, 세대 차이.
아, Generation 알아요. Generation gap. 시대 차이.
세대 차이. 그래, 차이, 공백. 여기서는 커다란 공백이 있다. 그리고 you need to notice. 너는 알아차릴 필요가 있다. What they are. 그것들이 뭔지. 그 공백. 사진첩에 없었다고 그게 중요하지 않은 시기가 아니잖아. 그냥 그래.
그래요.
그런 것들이 있다는 걸 알아차릴 필요가 있다. 이런 얘기. 지금 마지막 9번은 무슨 얘기냐면 분명한 인생의 과거의 사진으로 뭐 졸업앨범, 졸업사진 같은 건 분명한 거 있을 수 있잖아. 그래 안 그래?
그래요.
근데 어떤 경우도 있어. 또 다른 때에는 갭이 있어. 그래서 뭔가 중요한 일이 있긴 있었지만 사진에 담아두지 못한 그런 것도 있을 수 있잖아. 그래 안 그래?
그래요.
응, 그런 게 안 중요한 건 아니지. 자, 그것들이 뭔지를 또 알아차릴 필요도 있다. 자, 이걸 화석에 비유해 보면 지금까지도 선명하게 선명하게 화석으로 남아있는 것도 있어, 없어? 있잖아. 그지?
그래요.
근데 화석이 없다고 그래서 그게 안 중요한 생명체여서 우리 인류 역사상 아니면 지구 역사상 그런 건 아니잖아. 그래 안 그래?
그래요.
정리됐지? 자, 전체 내용 다 정리하면 아무튼 우리가 화석을 보고 많은 걸 알 수 있기는 하지만 화석이 완벽한 건 아니다라는 거 알아들었지?
대답해야.
네.
네.
자, 그리고 방금 세 단어 한 번만 다시 해봐. Seldom 해봐. Seldom, few, little.
Seldom, few, little.
알았지? 지금 이 마지막 질문에서는 되게 중요하다.
네.
이거 빠지면 안 돼.
네.
강민이 수업 다 들었니?
네.
알았어. 자, 그러면 월요일 날 니네 어떻게 할까? 일단 수업은 여기까지 끝내고.